아빠, 모처럼 일요일인데 목욕탕 좀 가자. 어디 좀 갑시다.
알았다, 가준다.
어, 고맙대. 어디야?
여기야.
목욕탕. 어, 여기야.
응. 과자 먹을래?
어, 사주라.
알았어. 과자 주세요.
Thank you.
네.
1,000원.
감사합니다.
아빠 줘.
자, 감자. 아니, 감자래. 과자. 자.
앞쪽쪽쪽. 맛있구만.
음료수도 조금 먹으라.
라콜룬. 어, 나 사줘.
자, 자, 먹어.
어디요? 맛있네. 라콜룸. 일단 우리 옷부터 벗자. 자, 샤샤샤샤샥 샤샤샥.
사사사사삭, 사사사사삭.
벗었더나.
한번 가보자.
오.
응? 목욕탕이구만. 여기가 차가운 데인가? 난 따뜻한 데 들어가야겠구만.
아빠 따뜻해?
따뜻하다.
아빠 진짜 시원해?
응, 시원하다.
진짜?
응.
간다. 야! 아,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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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그게 뭐가 뜨겁노?
아, 뜨거 뜨거 뜨거. 아, 뜨거 뜨거. 어.
아, 아들아. 얼마나 뜨거웠길래? 얼마나 뜨거웠던 거지?
아빠, 우리 이제 다 했지?
어, 뭐야?
나가자.
그래, 가자. 어떻게 또 뜨거운 거지?
드라이기 말려야 되지?
응, 여기 드라이기다. 드라이기 주세요. 네. 슉. 일로 와라.
아빠, 드라이기 하면은 멋지나?
왜? 응, 멋지다.
나도 한번 해볼래?
자.
샥.
나 뭐가 뜨겁나?
뜨거워.
소세지는 한 먹어라.
그래, 고맙다. 아빠, 달걀 주라.
왜?
달걀 사 먹자.
달걀 얼마인데?
몰라.
500원인가? 달걀 4개, 6개 주세요. 자, 넌 2개 먹어라. 난 4개 먹을게.
배부르나?
배부르다.
배 터지겠나?
네.
그랬나?
응.
한 개 먹고 배 터지고 두 개 먹으면 배 불러서 터져 죽겠네.
그게 뭔 소리고?
야! 아빠를 죽여라, 아빠를.
예.